네, 안녕하십니까. 자, 용쌤의 운전교실의 용쌤입니다. 자, 오늘은 다시 한번 주차장에 나와 봤는데요. 저번에 후진 주차하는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영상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자, 두 번째 영상, 자, 후진 주차를 쉽게 하는 두 번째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후진 주차를 할 때 여러분들이 주차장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고 계시죠? 이 곳에서 어떠한 식으로 주차를 하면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한번 보시고 나중에 주차장에서 꼭 연습을 많이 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쉽게 후진 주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주차장이 보이시잖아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이 주차장 선과 이 자동차의 간격이 중요한데요. 지금 이 눈으로 보시는 거와 이 간격이 한 일 미터 정도가 됩니다. 일 미터 조금 안 되거나 일 미터 정도의 간격이 두어지는데 이 간격을 정확히 두시고 여기서 이제 주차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곳, 이 장소에 주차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장소에 자, 운전자의 몸이 약 삼분의 일 또는 이분의 일 정도의 몸에 맞출 거예요. 그래서 운전하는 사람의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 삼분의 일 정도가 될 수도 있고 이분의 일가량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나중에 주차 연습하실 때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운전석에 앉았을 때 약 중간 부분 한 이분의 일 정도의 몸을 맞춘 상태에서 저곳에 후진 주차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한번 잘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후진 기어를 넣고 자, 차량을 지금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다가 한 약 이분의 일 정도, 사람에 따라서 삼분의 일 정도 맞출 수도 있고요. 들어가는 방향 쪽으로 핸들을 한 바퀴 반 끝까지 다 돌립니다. 그 상태로 발을 떼고 반드시 주차를 할 때는 엑셀 페달은 밟지 마시고 브레이크 페달로만 속도 조절을 하면서 후진을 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거울을 보세요. 자, 먼저 주차 닫는 부분, 자, 주차선 안으로 진입을 했죠. 자, 이쪽은 안전하게 진입을 했고요. 이제 반대쪽 사이드 미러를 볼게요. 반대쪽 사이드 미러도 자, 주차선 안에 진입을 했어요.
천천히 진입을 한 상태에서 정지. 자, 이 상태에서 한 번에 정확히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데, 자, 오른쪽은 좀 여유가 많고 왼쪽은 차선을 좀 가까이 붙어 있어요. 자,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수정을 할 겁니다. 자동차를 앞으로 이제 쭉 빼서 다시 한번 수정을 해서 들어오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상태에서 핸들을 제자리로 한 바퀴 반을 똑바로 풀면 바퀴는 똑바로 펴지게 됩니다. 자, 그 상태로 drive를 놓고, 자, 발을 떼면서 천천히 앞으로 나가줍니다. 앞에 장애물이 없다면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자, 이 상태에서 후진 기어를 다시 넣고, 잘 보세요. 오른쪽이 넓고 왼쪽이 좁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럴 때 넓은 방향 쪽으로 핸들을 완전히 다 끝까지 감아 주시면 좋습니다. 완전히 다 끝까지 감고 넓은 쪽의 방향을 볼게요. 발을 떼고 천천히 그 방향으로 간격이 붙죠. 근데 한쪽만 보지 마시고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양쪽의 간격이 비슷하다 싶을 때 정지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반대로 끝까지 다 돌립니다. 끝까지 다 돌린 후에, 자, 다시 거울을 보면서 평행이 되게 양쪽 거울을 보고 양쪽 거울에 평행에 맞췄는데요. 양쪽의 공간이 비슷하게 맞았어요. 이 상태에서는 반드시 한 바퀴 반을 풀으셔야지 바퀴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바퀴 반, 정확히 한 바퀴 반을 풀고 나서 그대로 뒤로 들어가시고요. 자, 자동차에 후방 카메라가 있는 정도라면은 양쪽 거울을 보다가 후방 카메라를 보고 천천히 그대로 들어가시면, 자, 주차가 정확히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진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왔다가 한쪽 공간이 넓고 한쪽 공간이 좁다면 다시 핸들을 한 바퀴 반을 풀어서 앞으로 쭉 나갔다가 다시 수정을 하면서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을 아셔야 여러분들이 주차장에서 주차를 할 때 혹시라도 잘못 들어갔을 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이 점을 명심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주차 연습을 하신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아까 영상은 저쪽 방향에서 오면서 주차하는 방법이었다면 이번엔 이쪽 방향으로 가면서 후진 주차를 해볼게요. 똑같은 방법이에요. 자, 그대로 가면서 옆에 주차선과 차의 간격을 약 일 미터 정도 띄운다고 생각을 하시고, 사람마다 시트 포지션이 좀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좀 앞쪽에다 맞추게 될 거예요. 자, 후진 기어를 놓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방향 쪽으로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들어가는 쪽으로 핸들을 다 돌리는 거예요. 한 바퀴 반 다 돌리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거울은, 자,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 쪽에 거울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먼저 들어가는 쪽이 왼쪽이기 때문에 왼쪽 거울을 보면서, 자, 여기는 지금 차들이 없기 때문에 좀 안전하긴 하지만 차가 정상적으로 차선 안으로 들어가는지 보시고, 자, 들어가고 있어요. 그럼 다시 반대쪽 거울을 보십니다.
자, 이쪽이 다 확실히 확인이 됐다면 저 오른쪽 반대편 거울을 보면서 그대로 발을 떼고 천천히 후진해서 들어가시고요. 양쪽 거울을 번갈아 가면서 보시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 주차선이 맞았어요. 근데 아까랑 비슷한 경우죠. 이쪽으로 많이 붙었고 이쪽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핸들을 한 바퀴 반을 풀고 다시 한번 drive에 놓고 발을 앞으로 천천히 뛰면서 최대한 앞에 부디, 앞에 장애물이 있다면 부딪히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앞으로 빼주고요. 후진 기어를 놓고 핸들은 넓은 쪽으로 다 돌린 후 조금 발을 떼고 조금 더 차량을 붙인 후에 정지, 다시 반대쪽으로 핸들을 다 감고 발을 떼고 이렇게 평행이 되게 맞추고 다시 한번 한 바퀴 반. 이게 이제 초보자분들은 핸들을 이렇게 끝까지 감았다 풀고 감았다 풀고 이러는데 원래대로 한다면은 이렇게 조금씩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좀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은 잘 감안하시고요. 나중에 어느 정도 감각이 생기시면은 굳이 끝까지 감았다가 맞추고 끝까지 감았다가 풀고 이럴 필요는 없으세요. 지금은 처음 주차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를 살피면서 간격이 비슷하죠? 그대로 들어가서 정지 한 후에 기어를 파킹해 놓고 주차 브레이크 올리면 이제 주차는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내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주차를 해봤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서도 주차를 해봤고 저쪽에서 오면서도 주차를 해봤어요. 결국에는 이 방향에서 가서 후진 주차를 하든 저쪽 방향에서 들어오면서 후진 주차를 하든 맞추는 기준점은 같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주차 연습을 많이 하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한가한 주차장에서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운전할 때 좀 많이 주차하는 게 좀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제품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뭐 피피엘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영상 속에 보시는 것 같이 이 물건은 보조 브레이크예요. 운전 연수용 보조 브레이크인데 저의 영상 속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거기 운전 연수용 보조 브레이크라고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구입해서, 자, 집에 있는 차량들은 자, 보조 브레이크가 달려 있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뭐 운전 전문 학원이라든가 이런 데는 안전장치가 달려 있지만 집에 일반 차량들은 그 보조 브레이크를 달 수도 없고 그 달게 되면 불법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모르셔서 그러는데 요걸 이제 타고 들어가서 사셔가지고, 이게 운전 연수용 보조 브레이크입니다. 요거를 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달고서 조수석에서 이제 손으로 눌러주면 되는 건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를 꼭 보고 타고 들어가서 저의 영상 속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있어요. 그걸 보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제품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보시고 선택을 하셔서 자유롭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꼭 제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니까 결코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